안녕하세요. 육십오 개월 일곱 살, 사십일 개월 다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김보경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영에서 삼 세 아이들을 위한 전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이후 단계인 사 세에서 칠 세까지의 아이들을 위한 전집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책육아를 꾸준히 해오면서 자연관찰, 창작, 인성동화, 예술, 다양한 주제의 책들을 아이에게 자연스럽게 노출해왔는데요. 삼, 사 세 무렵 인지교육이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쯤에 정서 발달까지 함께 고려해서 책을 선택하기 시작했어요. 인지에만 치중하면 이큐 발달이 좀 부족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인지와 정서가 균형 있게 자라도록 돕는 걸 중요한 목표로 삼았습니다. 특히 사에서 칠 세는 나라는 자아가 또렷해지면서 감정 표현과 사회적 관계 맺기에 대한 이 연습이 시작되는 시기인데, 저는 아이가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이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이 독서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인성동화나 생활극 형태의 책도 일부러 같이 읽어줬어요. 또 책을 읽어주는 장소랑 분위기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저희는 주로 아침 시간에 삼십 분, 그리고 잠자기 전 삼십 분, 그 외에도 다양하게 이렇게 많이 책을 읽는데 규칙적으로 자주 책을 읽는 습관을 만들어주었어요. 규칙이 생기니까 아이도 자연스럽게 책을 찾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 시기에는 배우고자 하는 동기, 이 동기를 길러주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아이가 학습에 대해서 스스로 흥미를 느끼고 호기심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수학, 과학, 경제 분야에 눈이 갔고, 그렇게 전집을 하나씩 알아보고 구매하게 되었어요. 사, 오 세는 정말 호기심이 엄청 폭발하는 시기잖아요. 다양한, 정말 다양한 질문들을 쏟아내는데 그중에는 과학이나 경제처럼 이렇게 단번에 설명해주기 뭔가 어려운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책으로 먼저 접하게 해주자라고 마음을 먹었고, 지금도 책을 통해 다양한 지식들을 채워주고 있어요. 물론 아이마다 책을 접하는 시기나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런 책들을 읽어야 해요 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보통 삼 세 후반에서 사에서 육 세 사이에 이런 책들을 많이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과학책과 명작책을 다양한 브랜드로 구입했어요. 같은 이야기라도 작가나 화가에 따라 표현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의 시선을 여러 가지 그 시선으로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브랜드를 나눠서 선택했던 것 같아요. 프뢰벨 리딩 토탈은 육 세 말부터 칠 세 초에 시작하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에이아이 독서의 혁명이라고 불릴 만큼 요즘 가장 주목받는 전집 중 하나예요. 에이아이가 점점 더 많은 분야에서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요즘, 오히려 인간만이 지닌 창의 융합적 사고력을 기르는 게 더 중요해지고 있죠. 프뢰벨 리딩 토탈은 독서를 통해 아이가 다양한 자극을 받아들이고 창의 융합적 사고력을 자연스럽게 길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집이에요. 아이의 자기주도 독서 습관을 길러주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고, 글을 제대로 읽지 못해도 책이 생활처럼 느껴지길 바랬어요. 그래서 좋은 어휘, 풍부한 표현력을 익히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리딩 토탈을 드리게 됐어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프뢰벨은 월령별 학습 커리큘럼이 체계적으로 짜여있고 스스로 탐구하는 방법을 습득하게 되는 독서 사이클을 통해서 책 한 권을 단계별로 탐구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확장할 수 있도록 돕는 독서 후 활동도 매우 잘 구성되어 있어요.
저는 이 프뢰벨 패드와 함께 사용하고 있는데 준비하기, 찾아내기, 나아가기, 반영하기, 발표하기 단계로 진행되다 보니까 독서 활동이 훨씬 깊고 수준이 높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처음엔 아이가 책을 천천히 넘기면서 그림만 보는 수준이었는데 어느 순간 질문도 늘고 자연스럽게 어휘도 확장되더라고요. 책 속 활동지를 스티커처럼 활용한 것도 흥미 유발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은 특히 육십삼에서 칠십칠 개월 시기에 이해력 발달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이미 프뢰벨 전집에 대한 만족도가 엄청 컸기 때문에 리딩토탈도 자연스럽게 믿고 선택했던 것 같아요. 조금 예를 들자면 이런 거위를 살린 선비나 시끌시끌 곤충 체육대회 이외에도 정말 많은 책들이 있는데 이런 책들을 하나씩 하나씩 읽고 하잖아요, 보통은. 근데 이 패드를 통해서 이 책을 읽기 전에 생각해야 할 것들을 생각하는 단계가 먼저 있고, 그리고 책을 읽고 세세하게 푸는 문제들이 이 패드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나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그것들을 막 녹음하는 그런 단계들도 있는데 아이들이 꽤 안 할 것 같은데 의연이는 진짜 재밌게 혼자 막 패드로 자기 목소리를 녹음하고 잘근잘근 책들을 좀 씹어먹는 사 세 유아 과학 전집 중 가장 유명한 시리즈 중 하나는 바로 그레이트북스의 과학 공룡이에요. 이 전집은 동물과 식물, 우리 몸, 생활과 도구, 지구와 우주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과학 개념들을 아이들이 자연스럽고 흥미롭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야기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림체는 귀엽고 유쾌해서 되게 가독성도 높고 각 분야가 되게 되게 친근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아이가 부담 없이 술술 읽을 수 있어요. 재미있는 표현들도 많아서 의연이는 책을 보면서 막 깔깔깔깔 웃기도 했었고 어느 날은 책에서 봤던 내용을 일상 속에서 갑자기 이야기해서 정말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그만큼 아이의 호기심을 끌고 기억에 오래 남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다양한 과학놀이와 실험 활동이 함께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단순히 그림책만 읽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실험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서 부모가 살짝 도와주기만 하면 함께 해볼 수 있는 수준이라 활용도가 정말 굉장히 높았어요. 사고력, 탐구력까지 함께 자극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높았던 아주 만족스러웠던 전집입니다. 책 뒤쪽에는 추가 지식과 정보가 정리된 코너가 이렇게 따로 있어서 팩트 중심의 과학 개념을 한 번 더 짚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컴퓨터에서 필요한 생활 전기는 어떻게 집까지 올까요? 라는 질문을 관련 주제와 연결해서 확장시켜주는 구성이라 과학 개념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전달하기 좋았어요. 처음에는 아이가 조금 어려워할 수 있겠지만 평소 반복해서 읽은 내용이 어느 순간 아이의 언어로 이렇게 튀어나올 때 정말 기특하고 뿌듯하더라고요. 책과 생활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다 보니까 전기나 자기력 같은 과학 개념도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전집 중 우리는 자석경찰이라는 이 책은 저희 아이의 잠자리 독서책으로 아주 자주 꺼내보는 책이에요. 철을 끌어당기는 이 자석경찰이 나무도둑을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 재밌는 에피소드를 통해 자석의 원리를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이에요. 함께 구성된 실험 세트를 이용하면 조금 더 쉽게 개념을 익힐 수 있어서 놀이처럼 과학 개념을 받아들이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림체가 진짜 재밌어요.
여기 보시면 쏙쏙 과학 이야기라고 이렇게 뒤에 두 장, 마지막 두 장이 이렇게 쓰여 있는데 조금 더 자석에 대해서 설명해줘요. 뭐 밀고 당기고 직접 해봐. 이렇게 과학 놀이터라고 맨 마지막 장에 있어요. 그러면 실험 세트가 있는데 이런 자석을 가지고 직접 이렇게 실험해보고 갖다 붙여보고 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실제로 놀이판도 있고 이렇게 자석을 갖다 대고 놀고 자동차 갖고 놀 수 있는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할 것 같은, 근데 과학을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접할 수 있는 책입니다. 이 코크니병이라는 걸 저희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런 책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어떻게 침투하고 우리가 주사를 왜 맞아야 하는지 책으로 되게 재미있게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의연이도 아, 왜 주사를 맞아야 하는지 잘 이해하더라고요. 표지만 봐도 바이러스. 글씨는 되게 쉬워요. 안녕, 나는 바바 아저씨야. 의사 선생님이지. 오늘도 온 환자는 달랑 하나. 공놀이 하다가 무릎이 까진 아이였어. 이런 식으로 되게 쉬워요, 글법도. 또 마지막에 내가 튼튼해지는 법을 알려줄게 해서 뭐 이런 거. 잘 먹어야 돼. 손을 깨끗이 씻어야 돼. 우리가 아는 지식이지만 한 번 더 책에서 짚고 가면 반복 효과로 애들이 아, 손 정말 열심히 닦아야겠다. 바이러스 걸리면 안 돼. 좀 뭔가 각성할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다독다독 과학이라는 책은 저희가 이 잠실백화점 유아책 코너에서 우연히 접한 책들이에요. 아들과 함께 책을 읽다가 정말 의연이가 한 시간 내내 푹 빠져 있어서 안 살 수 없었던 그런 책입니다. 이 전집은 삼, 사 세 아이에게도 충분히 읽어줄 수 있는 과학 동화로 일반 창작 그림책처럼 흥미로운 스토리를 중심으로 구성돼 있어요. 그래서 이 학습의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야기에 몰입하면서 과학 개념까지 함께 접하게 된 구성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재미있는 이야기 속에 과학 지식을 이렇게 연계하는 방식이 참 인상 깊었어요. 스토리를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과학적 사고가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져 있어서 지식을 억지로 주입해야 한다는 부담 없이 즐겁게 책을 읽을 수 있었어요. 또 이 아이의 시선에서 궁금할 법한 포인트들을 잘 짚어내고 중간중간 부모를 위한 가이드 문장도 포함되어 있어서 저처럼 과학 비전공자도 부담 없이 읽어줄 수 있었어요. 삼 단계 독서 시스템도 아주 잘 짜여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기 사각사각 굴려굴려라는 책을 조금 예로 들어보면 상상력 자극, 호기심 가득 과학 원리, 교과 연계로 이어지는 아이 스스로 흥미를 느끼면서 점차 과학적 사고로 확장해 나가도록 되게 도와줘요. 보시면 그림체도 되게 재미있어요. 그래서 뭐 애들 나타나고 토끼가 이렇게 있는데
이 침대를 옮길 수 없어 해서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더니 이제 우리가 굴리는 재주가 있어요. 생쥐들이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막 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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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가.
순식간에 침대가 동그랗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제 토끼 가족이 엄청 즐겁게 잠을 잤다. 바퀴가 태어난 거, 바퀴가 이제 고무가 된 거 이런 것도 되게 재밌게 설명하고, 교과 과정인 과학으로 넘어가서 굴삭기 바퀴에는 왜 벨트가 둘러져 있는가요? 질문을 던지고 여기 대답해주고 설명해주고, 바퀴로 창문을 열 수 있다고요? 저희가 막 설명하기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런 걸 책을 통해서 아주 재미있게 설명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유익합니다. 다음은 사이언스 메이커이고요. 사, 오 세보다는 조금 더 큰 육, 칠 세 아이들에게 적합한 전집이라고 느꼈어요. 그림체가 꽤 고급스럽고 퀄리티도 높아서 처음 봤을 때부터 아, 이건 좀 다르다라는 인상을 받았던 책입니다. 책마다 다양한 인터랙티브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필름, 팝업, 다양한 재질의 소재들이 조합되어 있어서 아이의 입체적인 사고력과 과학적 탐구심을 자극하는 데 정말 좋았어요.
각 권마다 과학 개념을 확장할 수 있는 놀이 활동이 구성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 부분은 건너뛰었고 탐구 활동까지만 활용했어요. 책을 읽고 호기심이 생긴 부분은 아이가 직접 탐색하면서 자연스럽게 흡수하는 방식이 더 잘 맞았거든요. 또 이 전집에는 사이언스 박스라고 해서 다양한 과학 실험 도구도 함께 들어있고 아이에게 체계적으로 이렇게 실험시키기보다는 가지고 놀면서 호기심을 자극하는 용도로 많이 활용했어요. 실험 결과를 기록하고 정리하는 탐구 보고서 작성까지 연계할 수 있지만 아직 글쓰기가 익숙하지 않은 저희 아이들에게는 다소 버거울 수 있고 아이 둘을 키우는 저로서는 확장 활동까지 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이 부분은 잠시 묵혀두고 있어요. 활용만 잘하면 정말 좋은 활동이지만 부모의 여유가 어느 정도 필요한 전집이에요. 그렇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게 이 키즈스콜레 세이펜을 활용하면 부모가 설명해주기 어려운 부분들도 보완해줄 수 있어서 세이펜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았어요. 구성 자체가 워낙 풍부해서 아무래도 집중력이 짧은 아이들에게는 시각적으로 자극을 주면서 몰입하게 만드는 장점이 있었고요. 결과적으로는 의연이의 탐구력과 호기심을 자극해준 고마운 전집으로 기억에 남는 책들입니다. 여기 이 로봇이라는 책을 보면 로봇이 얼마나 사람들을 도와주고 로봇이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 여기 잘 그림으로 나와져 있어요. 할머니 도와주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로봇이 이렇게 수술도 하고 아픈 사람들도 도와주고 되게 다양한데 이게 생각들이 은근히 깊어요. 근데 어렵지 않게끔 조금 접근하기 쉽게끔 여기 보면 일 퍼센트 개념 메이커라고 있거든요. 우리 주위에는 어떤 로봇이 있을까요? 약간 실생활에 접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질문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집게 로봇을 직접 만들어봐요. 근데 어렵지 않게.
뭐 나무젓가락, 고무밴드, 종이, 셀로판 테이프 이렇게 해서
조금 쉬는 날, 주말에 여유롭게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인 것 같습니다. 경제특공대는 남편이 사업을 하다 보니 경제 개념은 어릴수록 빨리 접할수록 좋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되면서 아이에게 경제를 자연스럽게 알려주고 싶어서 들리게 된 전집이에요. 보통 육 세용 경제 동화로 많이 소개되지만 저희는 다섯 살 이전부터 부담 없이 재미있게 보기 시작했어요. 책은 총 삼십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마트 쇼핑, 용돈 사용, 은행 저축, 중고거래, 직업과 회사 이야기 등등 아이의 일상 속 경험과 연결된 주제들이 중심이라 흥미를 쉽게 느끼더라고요. 특히 책을 읽고 나서 생활 속 대화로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아, 마트에 갔을 때 이건 왜 더 비싸? 라고 물으면 책에서 읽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대화를 나누며 개념을 확장할 수 있었고 덕분에 아이도 경제에 대해 재미있는 주제로 받아들이는 것 같았어요. 책 전체가 스토리 중심이라기보다는 정보 중심이라 아이들의 궁금증에 명확하게 설명해주기 좋았고 왜? 어떻게? 라는 질문을 하는 아이들에게 특히 유용했어요. 무엇보다 단순히 돈 개념만 담고 있는 게 아니라 직업의 의미, 저축의 중요성, 나눔과 소비의 가치까지 경제와 관련된 다양한 가치들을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풀어낸 구성이 저희 부부가 가장 만족했던 포인트예요. 책을 한 권씩 천천히 읽어가면서 대화를 이어가다 보니까 경제에 대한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부담 없이 오가게 되었고 아이가 스스로 책을 꺼내올 만큼 관심을 가지게 된 전집이에요. 내 꿈을 찾아요라는 책은 의연이가 되게 재밌게 본 책인데요. 여기 질문도 나는 꿈을 찾아서 여행을 하기로 결심했어. 내 꿈을 찾을 수 있을까? 라는 또 질문을 시작하면서 안녕 난 거울이야. 되게 시작이 흥미롭지 않아요? 거울이 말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았을 때 나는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 마음이 흐뭇흐뭇, 이거 내 꿈을 찾은 거 맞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의연이도 막 같이 뭉클해지고 그래요. 또 마지막에는 숨어있는 직업을 찾아요 하면서 본인이 활동할 수 있는 재미있게 근데 팩트 위주로 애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책들입니다. 기업이라는 책인데요. 보통 아이들은 어 아빠 다녀올게, 그럼 아빠 어디가 회사가 이러잖아요. 근데 이 회사라는 개념을 아이들이 은근히 알아요. 돈 버는 곳이라는 거. 근데 그 회사가 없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흥미 유발을 하면서, 근데 이제 샴푸가 없어졌다. 아빠가 회사를 안 가면 나는 마음껏 놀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시장경제 상황을 보니 아닌 거예요. 이렇게 깨달으면서 이제 회사는 가야 하는구나. 회사 개념, 기업 개념들을 알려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명작 마마파파는 어릴 때 기억을 소중하게 간직하며 살아온 저로서 아이에게도 꼭 들려주고 싶었던 전집이에요. 명작은 인문학의 기초를 세우고 상상력과 감정 표현의 바탕이 되기 때문에 아이 성장 과정에서 한 번쯤은 꼭 경험하게 해주고 싶었어요. 마마파파라는 이름은 엄마 아빠와 함께 읽는 명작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특히 아빠와 함께 읽을 때 스토리의 힘이 시기에 따라 다르게 다가온다는 교육 철학이 기반이 되었다고 해요. 총 사십 권으로 구성된 이 전집은 국내외 작가들이 협업해서 만든 그림책이라 세련된 색감과 그림 표현 덕분에 시각적인 완성도가 높고 아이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정말 충분했어요. 어린 연령일수록 아이들이 글보다 그림을 통해 이야기를 이해한다고 많이 하잖아요. 이 시기는 예술 감각이 이 시각을 통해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림 중심의 구성은 아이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했어요. 또 책 사이사이에는 의성어, 의태어가 크기나 높낮이로 이렇게 강조되어 있어서 부모가 리듬감 있게 읽어줄 수 있었고, 그 덕분에 아이도 더 재밌게 몰입하며 들을 수 있었어요. 집중력도 높아지고 이야기 속 감정이나 상황에 자연스럽게 이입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삼 세 무렵에는 이야기 자체에 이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오 세에는 이야기의 배경이나 공간 구조, 문화적 맥락으로 확장해서 이야기를 나눴고, 그 과정에서 다른 나라나 시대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드디어 칠 세가 되니 이 명작 속 캐릭터에 자기 자신을 투영하면서 감정이입도 훨씬 깊어졌어요. 질문도 많아지고 책을 읽으면서 울고 웃는 이 감정 표현도 훨씬 풍부해졌어요. 하나의 이야기를 통해 아이의 상상력, 감정 표현, 문화 감수성까지 자극할 수 있었던 정말 소중한 전집이에요. 의연이는 특히 이 눈의 여왕이라는 책을 유독 좋아했는데 악마, 악마도 나오고 재밌는 소재죠. 이런 식으로 마녀 나타나고, 근데 여기 보시면 글씨가 싹싹 빗자 스르르 잊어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높낮이가 이렇게 잘 강조되어 있어요. 친구 사이의 우정이 얼마나 크고 강한지를 이야기를 통해서 전달해주고 의연이가 되게 재밌게 봤던 책입니다. 키즈스콜레 더 브레인이라는 그림책은 저희 아이가 삼 세 무렵부터 일찍이 읽기 시작했던 전집이에요. 책들이 전반적으로 내용이 깊이 있으면서도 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잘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도 재미있게 읽었고 저도 오랫동안 보여주고 싶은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히 눈으로만 읽는 책이 아니라 사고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체계적인 창작 동화예요. 더 브레인은 감각인식, 의미 이해, 추론 및 재해석으로 이어지는 이 독서 과정을 통해 아이의 뇌를 깊이 있게 자극하고 공감 능력과 사고력을 함께 키워주는 걸 목표로 해요. 실제로 책들의 주제가 다양하고 깊이 있는 내용들이 많아서 제가 봐도 아, 이건 오랫동안 보여주고 싶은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백 일 독서용으로도 많이 읽는 전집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책 사이즈와 형태들도 정말 제각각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 역시 작가가 아이들에게 의도한 설계로 시각적 흥미를 자극하고 몰입을 유도하는 역할을 해줘요. 내용도 너무 유치하지 않으면서 극단적이거나 과장된 표현 없이 안정적이면서도 의미 있는 구성들이 정말 많아요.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불안함을 느끼는 아이들에게 변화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도와주는 주제나 단체 생활에서 감정을 조절하고 마음을 컨트롤하는 그런 방법을 다룬 책들도 되게 많아서 재미와 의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전집이에요. 구성에는 보드게임과 워크북도 함께 포함되어 있는데요. 책을 읽은 뒤 이 내용들을 되짚으면서 활동할 수 있는 건데, 저희는 이 워크북을 단편적으로만 활용했는데도 아이와 책 내용을 다시 연결하고 정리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 세부터 칠 세까지 책 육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전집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각 가정의 교육관과 아이의 성향에 맞게 참고하시고 아이의 호기심과 즐거움을 자극할 수 있는 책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의 책 육아는 단순히 책을 많이 읽힌다기보다는 책을 통해 느끼고 생각하고 표현하는 경험을 쌓게 해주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소개해드린 전집들이 여러분들의 아이에게도 좋은 친구가 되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